사랑하는 주님, 오늘 아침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시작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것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 가운데 충만히 임하여 주시고 하나님 한 분만을 기뻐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서 주와 함께 살아가기를 결단하는 시간 되게 하시고 세상이 줄 수 없는 하나님과의 동행하는 참된 기쁨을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함께 하실 그 하나님께 이 시간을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영상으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비록 이렇게 예배할 수밖에 없지만 이렇게라도 예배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정말로 예배 소중함을 다시 한번 고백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이 있는 자리에서 기도하고 예배하며 하루를 살아갈 때 이 땅 가운데 더 많은 예배의 자리가 세워질 줄 믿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요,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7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 기도는 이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전하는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모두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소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내 영광, 곧 아버지께서 세상이 창조되기 전부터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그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소서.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지만 나는 아버지를 알며 이 사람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를 알렸고 또 앞으로도 계속 아버지를 알게 해 나를 사랑하신 아버지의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네, 제가 기도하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고 깨달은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가 함께 지금 계속해서 나누고 있는 요한복음 17장은요, 예수님의 기도로 유명한 장입니다. 특히 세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그저께 묵상했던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은 예수님 자신을 위한 기도였고, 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은 제자들을 위한 예수님의 기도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어지는 20절부터 26절 말씀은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될 그 이후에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장면인데요. 20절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20절 말씀 제가 읽을게요. 내 기도는 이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이 사람들이 전하는 말을 듣고 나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합니다. 네, 제자들이 전하는 말을 듣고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다. 예수님의 기도의 바운더리가 당시의 제자들을 통해서 복음을 들었던 1차 전도 대상자들을 넘어서 2000년이 지나 오늘 우리까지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2000년 후에 있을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다. 뭔가 로맨틱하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기록되어 있는 연애 편지 같은 그런 장면이 바로 이 장면이에요. 영화의 그 로맨틱한 한 장면이 연상되는 그런 모습이죠. 하지만 중요한 것은 그 로맨틱함이 우리의 감정으로 그쳐서는 안 된다. 아, 감동적이다. 예수님께서 날 위해 기도하셨다니, 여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의 응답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이기에 요한복음 17장에 기록된 바로 우리를 향한 이 예수님의 기도 역시 2000년 전에 이미 치밀한 계획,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예수님께서 기록하셨고, 또 더 나아가 우리가 그 기도의 응답이 되기를 이미 2000년부터 예수님께서 기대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어쨌든 그 예배하심을 따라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기도 제목은 무엇이었는가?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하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도전받기를 원하는데요. 21절부터 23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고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모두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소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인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은 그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그것은 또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도 사랑하셨다는 것을 세상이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이들이 완전히 하나가 되게 하소서입니다. 어제 나누었던 제자들을 위한 기도의 첫 번째 기도 제목과 동일하죠. 제자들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첫 번째 기도 제목이 이들이 하나가 되게 하소서였어요. 예수님은 3년 동안 공생애를 하시면서 제자들과 함께 보내셨을 때 이때의 시간들이 마냥 행복한 모습만 있지 않았을 겁니다. 제자들의 인간적인 야망을 직접 목격하시는 시간이었어요. 제자들은 누가 더 높냐, 누가 더 잘났냐, 항상 이런 갈등 가운데 하나 되기보다 서로 높아지게 급급했던 모습들을 보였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시자 그 갈등이 크게 다다르기 시작하는 거예요. 뭐 그냥 추측해 보건대 가룟 유다의 예수님을 배반한 사건 역시 어쩌면 그들의 권력 싸움 가운데 예수님의 사랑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기억되지 않고 인간적인 높아짐만 주장하다 보니까 그들 마음 가운데 갈등이 생겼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처럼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질투하고 다투고 나누어지기 원한다. 그런 모습을 보고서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할까요? 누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고 싶어 할까요? 예수님은 우리가 사명자로 살기를 원하셨고 사명자로 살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 한 가지가 바로 하나됨이다라는 것을 너무나 잘 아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제자들을 위한 기도도 마찬가지고 또 우리를 향한 기도도 마찬가지인 것처럼 첫 번째 기도 제목은 바로 하나 되게 하소서입니다. 21절 말씀에 하나됨의 목적이 아주 구체적으로 드러나는데요. 그들도 모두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들도 우리 안에 있게 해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것을 세상이 믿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해요. 복음의 증인이 가져야 될 당연한 모습이에요. 하나 되는 것은. 그들이 모두가 하나 되게 될 때, 하나 되는 모습을 가졌을 때 그때 나를 보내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셨다는 사실을 세상 사람들이 믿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죠. 제자들도 또 그 복음을 듣고 복음을 품고 살아가는 사람이 하나 되지 못한다라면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께서 드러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그 명령을 따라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간다라면 당연히 가져야 할 모습이 하나된 모습인 거예요. 예수님 말씀처럼 하나님의 하나됨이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우리도 그분을 따라 하나가 될 때 비로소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세상 가운데 보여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태초부터 지금까지 변함없이 우리가 하나 되기를 원하셨어요. 아니야, 이미 하나로 하나됨을 기본 전제로 세상을 창조하신 것이 하나님의 창조 시작이었죠. 그래서 하나가 되는 곳에 항상 평화가 있었지만 하나가 되지 못한 곳에는 언제나 비판과 비난과 증오와 경멸만 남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인류의 역사가 전쟁의 역사로 가득 채워져 있는 것, 그건 역시 예수님의 기도 제목과 다르게 우리는 하나 되지 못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장면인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되는 것을 우리를 창조하셨어요. 근데 우리의 죄성이 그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시려는 속성을 떠나고 싶어하는 거예요. 나의 하루 가운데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것들 많이 있잖아요. 오늘 여러분들 하루를 시작하는데 하나 되지 못하게 하는 여러분들 안에 있는 내적인 갈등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이겨나갈 수 있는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 서두에 시작했듯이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응답을 만들어가는 사람이거든요. 하루에도 수십 번 우리는 하나 될 것인가 분열될 것인가 이 선택의 기로에 놓이게 되는데 갈등하지 마시고 하나됨을 선택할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상대를 향한 분노와 증오의 마음은 언제나 예수님의 기도 제목과 반대되게 되어 있어요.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분열을 선택하는 건 언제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선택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세상은 분열을 이야기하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 따라서 먼저 하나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 될 때 말씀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의 삶을 통해서 드러나기 시작할 거예요. 말로 들으면 알 수 없어요. 하나 된다라는 기쁨이 사실 내가 높아지는 기쁨보다 훨씬 더 큰 거거든요. 하나됨을 선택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기쁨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희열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 되는 자가 누릴 수 있는 그 기쁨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충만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요, 그 창조의 섭리를 따라 살아가는 자의 기쁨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초청하고 계시는 거예요. 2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사람들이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내 영광 곧 아버지께서 세상에 창조되기 전부터 나를 사랑하셔서 내게 주신 영광을 그들도 보게 하소서. 예수님의 두 번째 기도 제목은 그 영광을 보게 하소서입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답답해 하신다라는 게 느껴졌어요. 하나됨의 자리에서 내가 누리고 있는, 예수님께서 누리고 있는 하나님과의 동행의 그 영광을 그들도 함께 누렸으면 좋겠는데 답답하다라는 것이죠. 세상의 헛된 탐욕과 영광에 눈이 멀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것을 포기하고 나의 욕심과 이기심을 따라감으로 인하여서 그로 인해 뭘 포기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보는 것을 포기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 답답한 세대를 향해서 예수님께서 지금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 그 영광을 볼 수 있어요? 말씀에서 이야기하잖아요. 나와 함께 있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할 때 그 영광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함께 있다는 것은 그 몸의 동거함이 아니라 갈라디아서 2장 20절의 고백처럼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니 그런즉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예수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와 함께 예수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사랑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는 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지 못할까요? 우리 안에 너무나 많은 욕심과 탐욕들이 자리 잡고 있어서는 아닐까요? 아담과 하와가 그랬던 것처럼, 사울왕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잃어버리는 것은 하나님의 영광이나 사랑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우리가 너무나 많은 것을 움켜쥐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닐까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공급이 내게 없는 것이 아니라 그 공급을 받기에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다른 욕심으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나의 욕심의 움켜짐을 내려놓고 말씀 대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갈 때 우리는 세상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분의 영광, 하나님께서 주시는 온전한 기쁨은 그분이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를 넘어서 그분이 우리 인생의 전부가 될 때 온전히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일부분만 내 마음 가운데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이 그분으로 가득 차게 될 때 정말로 그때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경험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여러분, 이 찬양 많이 하잖아요. 이 찬양의 고백이 그냥 찬양 속에 존재하는 내 입술 가운데 맴도는 그런 가사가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을 노래하는 가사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25절에서 26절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의로우신 아버지여, 세상은 아버지를 알지 못하지만 나는 아버지를 알며 이 사람들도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알고 있습니다. 나는 그들에게 아버지를 알렸고 또 앞으로도 계속 아버지를 알게 해 나를 사랑하신 아버지의 그 사랑이 그들 안에 있고 나도 그들 안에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세 번째 기도 제목은 그 사랑을 나누게 하소서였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사랑의 역사가 계속 이어지기를 소망하셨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사랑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기 때문에 그 창조의 섭리를 따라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끊임없이 그 삶 가운데서 사랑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이죠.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인데 요한복음 13장 34절 35절, 내가 너희를 사랑하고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그러면 세상이 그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복음은 다른 것을 통해 흘러가지 않습니다. 사랑을 통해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끊임없이 그 사랑의 역사를 쓰기를 원하셨고 사랑으로 하나님을 증거하셨고 그리고 그 사랑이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을 증거하게 되기를 소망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사랑하기를 멈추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세요. 모든 일의 선택의 기준이 그 사랑이 될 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로맨틱한 소식은요, 2000년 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다라는 거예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너무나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그 기도 제목 오늘 함께 나눴는데요. 첫 번째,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분열로 가득 찬 세상 가운데 하나가 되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하나가 되는 열방이 되기를 마지막까지 기도하고 선교하는 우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상으로 설교하니까 막 선포할 수 있어서 좋네요. 네, 선교사가 될지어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 선교의 비전을 꿈꾸게 될지어다. 네, 두 번째, 예수님은 그 영광을 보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셨어요. 내 안에 욕심의 그림자들, 야망의 그림자들을 걷어내야 그분의 영광이 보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태초가 창조될 때부터 지금까지 항상 존재했습니다. 나의 욕심과 야망 때문에 그 영광을 보지 못한 것이죠. 온전히 하나님을 따라 온전히 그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갈 때 그 영광을 바라보는 우리가 될 것입니다. 그 영광을 바라보는 자의 기쁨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또 온 열방이 그분의 영광을 바라볼 수 있게 되기를 마지막까지 기도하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 예수님은 그 사랑을 나누게 하소서, 그 사랑을 나누기 위해서 기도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사랑의 역사가 계속 쓰여지기를 원하셨습니다. 창조의 섭리를 따라 우리가 미워하고 증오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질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예수님께서 간절히 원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기도 제목을 잊어버린 채 여전히 나의 욕심과 이기심과 야망을 가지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그 사랑의 역사를 회복하셨거든요. 그리고 그 사랑의 배턴을 우리에게 넘겨주셨어요. 우리는 그 사랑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사랑의 주자임을 기억하고 오늘도 그 사랑을 선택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 하나 되게 하소서, 두 번째가 그 영광을 보게 하소서, 사랑하게 하소서. 하나됨, 영광을 바라봄, 사랑을 나누는 삶. 바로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이 기도 제목이 응답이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기를 원하는데요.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기도를 따라서 하나가 되게 하시고 그 영광을 바라보며 살게 하시고 사랑을 나누며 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가 있는 그 자리에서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주님, 우리의 삶은 너무나 많이 이기적이고 자기중심적이고 욕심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따르지 않고 여전히 나의 생각과 나의 이기심을 따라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이런 어리석은 모습을 용서하여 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던 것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하나 되기 위하여 기도하셨던 것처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 가운데 분열의 영을 떠나보내고 하나님의 하나 되심을 따라 하나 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증오하기보다 긍휼히 여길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시고 하나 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들을 성령의 불로 태워 아버지 정말로 성령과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아버지 하나됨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감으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너무나 많은 수가 우리의 욕심을 부여잡고 있고 아버지 우리의 이기심에 따라 살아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로 인하여 이 세상의 영광을 바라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그런 헛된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런 어리석은 반복을 멈추고 그 사랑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사라져가는 이 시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사랑을 선택하는 예수 바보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 마음 가운데 왜 질투가 일어납니까? 왜 시기심이 일어납니까? 아버지, 내가 사랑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 아닙니까? 하나님, 나의 경쟁의 상대로 세상을 바라보기보다 하나님 사랑의 대상으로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로 인하여 오늘 하루가 나의 삶 전부가 예수 그리스도의 기도의 응답의 하루, 응답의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시간에 이어서 한 번 더 기도할 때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이 나라가 분열을 떠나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며 사람의 생각이나 이 땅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며 그 어떤 것보다 아버지 사랑의 법이 우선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이 시간들을 지나가며 더더욱 하나님의 뜻을 따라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며 사랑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바이러스로 고통받는 사람들, 또 그들과 함께하며 봉사하고 있는 모든 의료진들 가운데, 모든 가족들 가운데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 여호와 라파의 손길로 치유하여 주시고 아버지 속히 이 시간이 끝나서 아버지 정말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마음껏 하나님을 노래할 수 있는 날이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더욱더 이 시간 가운데 하나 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사랑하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바이러스로 고통받고 있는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허덕이고 있고 두려움 속에서 아버지 살고 있습니다. 이 나라를 지키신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부르짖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들을 통하여 회개의 무릎을 꿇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짖는 자들이 나오게 하여 주시고 그로 인하여 우리가 하나 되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뿔뿔이 분열되어 있는 분열을 마치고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시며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생각과 욕심을 따라 움직였더라면 이제는 하나님 진리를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따라 움직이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말에 좌지우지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따라 나아가는 아버지 방향을 알고 우리가 가야 할 길을 온전히 선택하며 나아가는 그런 나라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아버지 우리를 보호하여 주십시오. 환자들과 봉사자들을 지켜주십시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치유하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사 도와주시옵소서. 이 고통의 시간 속에서 주님의 음성을 더욱더 명확하게 듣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한 사람 한 사람씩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나아가오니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기억하며 아버지 주님을 노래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 이 나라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고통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아버지 이 시간을 통하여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을 더욱더 명확하게 듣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나라 되게 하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사랑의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며 나아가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분열의 영, 아버지 분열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내가 있는 그 자리에서 연합하여 선을 이룰 수 있는 하나 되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고 세상의 영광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보기 위하여 오늘도 예수와 함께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제자들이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던 것처럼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주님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 그 영광을 바라보는 영광의 기쁨을 누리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그 사랑을 나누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아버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내가 하는 모든 선택이 그 사랑의 근원으로부터 시작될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선택, 삶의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00년 전 우리를 위해 기도하셨던 예수 그리스도 하나 되게 하소서. 영광을 보게 하소서. 사랑을 나누게 하소서. 오늘 하루 그 예수님의 기도 제목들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기도의 응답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역사하실 그 하나님께 오늘 하루 우리의 인생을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계속해서 있는 그 자리에서 나라 민족을 위하여 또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